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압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또한 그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그는 다메섹을 향하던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는 복음 전도자의 삶으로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는 정말 최선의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유대인들의 핍박 그리고 극심한 방해를 아주 끊임없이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점차 흐르면서 유대인들의 그 박해가 점점 더 심해져 갑니다. 그런데 이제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 종교를 믿는 사람들조차도 더욱더 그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들의 방해와 핍박이 거세지기도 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 모든 아픔과 고통과 고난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바로 나는 주님을 위해서 내가 기꺼이 나의 삶을 바치겠다고 하는 아주 확실한 신앙과 확실한 각오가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있어서 오히려 큰 고통으로 다가왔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밖에서 오는 그런 핍박이나 또는 박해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문제들, 또한 여러 가지 갈등들, 그래서 교회 내부에서 생겨났던 그런 문제들이었다는 것인데, 특히 고린도 교회처럼 자신이 정말 모든 마음을 다하고 헌신을 다해서 섬기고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해서 세웠던 그 교회 안에서 다툼과 분열이 일어났다는 그 사실이 바울의 마음을 너무나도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왔다는 어떤 무리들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해서는 사도 바울의 그 사도권, 그는 진정한 사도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의심을 불러일으킴으로 인해서 그 교회 안에 나는 언어파다, 나는 언어파다 하면서 서로 다투고 분열이 생기는 그러한 일이 생겨났던 것인데, 그래서 아직도 고린도 교회 안에는 성도들 가운데는 바울이 사도가 아니다, 그는 우리가 의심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신뢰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오해들을 풀어주고 자신을 비방했던 거짓 교사들의 진정한 정체를 밝히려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2장 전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텐데, 그 같은 사실을 밝히던 바울이 마지막 절에 이르러서는 자신과 그들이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17절, 2장 17절입니다. 우리는 저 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팔아서 먹고 살아가는 장사치가 아닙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장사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꾼답게 진실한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이 그렇게 온 마음과 정성과 헌신을 다해서 가르치고 그 또한 세운 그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그 교인들이 지금 자신을 배척하고 있는 사람들까지 생겨난 가운데서 얼마나 답답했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이같이 드러내놓고 그 사람들 나 하면서 비교해서 지금 말하고 있겠냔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가르친다면서 오히려 장사꾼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그 거짓 교사들과는 달리 나 바울 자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진실된 마음으로 섬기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일꾼이라고, 그것이 보이지 않느냐고 하면서 내가 어찌 여러분들이 그 같은 거짓 교사들의 속임수에 빠져서 나로 하여금 이렇게 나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자랑하고 변명하게 만드냐고 하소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치켜 올리는 말을 늘어놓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들처럼 우리가 여러분에게 보일 추천장이나 여러분이 주는 추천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구절 안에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답답했으면, 아니 우리 관계가 어찌 이런 관계로 전락해버렸습니까? 우리는 서로 믿고 서로 위해주던 그런 사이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또한 여러분을 일꾼들로 세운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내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장을 가지고 와야겠습니까? 보여야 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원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한 사람도 아니었다는 것이 어쩌면 거짓 교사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뭐라고 할까요? 하나의 문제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도 바울이 어떤 자격증을 가져왔다든지 복음 전도할 수 있는 자격증 또는 추천서를 가지고 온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온갖 찬사를 다 담은 추천장들을 어디서 가져왔는지. 여러분, 이렇게 거짓 교사의 행사들을 하는 사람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꼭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필요하다고 하는 이런 추천장이나 아니면 이런저런 경력들을 만들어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어디서 했는지도 모르는데 자신이 목사라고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죠. 태평양 목사라고. 태평양 건너오면서 그 사람이 갑자기 자기가 목사라는 거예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온갖 찬사를 담은 추천장을 갖고 고린도 교회를 찾아와서 교회를 마구 흔들어 놓고 있는 이 거짓 교사들처럼 나 또한 여러분들에게도 그 같은 추천서를 가지고 와야겠냐고 호소하고 있는 것인데, 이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또 말합니다. 적어도 나는 여러분들에게 그 같은 추천서가 필요 없는 사람 아닙니까? 다른 사람은 모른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야말로 내가 복음을 전도해서 복음을 전파해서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인데 여러분들이야말로 나의 진정한 추천서 아닙니까? 2절 말씀부터 봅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우리를 청거하여 주는 추천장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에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것을 알고 읽습니다. 3절 말씀 볼까요? 여러분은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작성하는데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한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먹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요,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가슴판에 쓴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자신이 전파한 복음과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훌륭한 자녀요 또한 훌륭한 제자로 이렇게 성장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야말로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하나님의 진정한 일꾼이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는 증거 아니냐, 표가 아니냐, 자신의 하나님의 참 사도임을 증명해주는 최고의 추천장이 아니냐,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인데, 반면에 거짓 교사들이 가지고 온 그 종이로 된 추천서는 어떤 것이냐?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그 어떤 효력도 없고 능력도 나타나지 않는 가짜다라고 지적하면서 바울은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참 일꾼인지에 대한 그 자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서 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격은 어디로부터? 하나님에게서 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언약의 일꾼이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이 새 언약은 문자로 된 것이 아니라 영으로 된 것입니다. 문자는 사람을 죽이고 영은 사람을 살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매우 중요한 그 두 가지의 구분이 나타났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것이고, 그런데 그 거짓 교사들, 지금 잘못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영으로 된 것, 새 언약 이런 것이 아니라 문자로 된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람의 또한 일꾼의 자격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오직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그 사람이 진정한 사역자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어디에 달려 있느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냐? 그래서 새 언약의 일꾼입니다. 왜냐하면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신약입니다. 신약은 구약과 다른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메시아가 되신 것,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곳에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 언약의 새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을 성취시킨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부활, 십자가 전하는 새 언약의 일꾼이냐, 아니면 아직도 모세가 들고 내려온 그 돌판에 새겨진 문자대로 살아가는, 율법대로 살아가는, 십계명만 그것만 중요하다고 주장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냐, 이 두 가지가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역자이냐 아니냐를 구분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돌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문자들, 율법의 문자들은 먼저 우리를 무엇을 하느냐? 정죄합니다. 우리가 율법서를 보게 되면 구약에 있는 십계명의 말씀을 보고 율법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라, 하지 말라, 요 두 가지로 우리가 요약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무엇을 주느냐? 하라고 한 것을 내가 하지 않았네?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또 저질렀네? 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정죄감을 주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를 정죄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은 정죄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에게 선포를 하는데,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으니 죄의 삯은 사망이다 하면서 우리에게는 결국 영원한 죽음을 선고하는 것이 바로 문자, 율법, 십계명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자는 사람을 죽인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인데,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의 복음은 문자로 된 것이 아니라 영으로 된 것이고, 그 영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라고. 이 두 가지를 완전히 구분해서 말하면서 예수를 믿더라도 아직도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고. 예수도 좋지만 우리도 예수를 믿지만 그러나 구약의 그 모든 법들을 지켜야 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가르쳤던 그 거짓 교사들의 주장을 아주 한마디로 일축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더 길게 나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새 언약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문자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아니, 그 문자는 우리의 늘 기준으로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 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 문자들, 율법, 이 모든 하나님의 법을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성취할 수 있는, 너희는 나의 자녀이다, 너희는 정죄받지 아니하고 이제는 탕감받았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덧입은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복음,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의 복음을 통해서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 그러니까 누가 보아도 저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그런데 자기는 영생을 얻었다고 외치고 다니는 사람들, 왜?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께서 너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편지가 쓰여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의 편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에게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직도 우리 주님을 알지 못하고 있는 영혼들을 향해서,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 또한 이웃들을 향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그리스도의 쓰신 편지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주님께서 그 편지를 너희 가운데 쓰는데 우리는 봉사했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므로 우리 또한 주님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아직도 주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의 편지, 십자가의 편지, 영생의 복음의 편지를 써나가시는 데 있어 우리 또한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되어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귀한 축복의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축복의 삶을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하는, 그리고 또한 문자 아니면 영이라는 그런 중요한 단어들도 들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아니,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셔달라고 질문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질문해 봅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말과 대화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래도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해야 하지 않냐 하면서 율법 지킴을 오히려 더 강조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은 아닙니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면서 다시 한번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으로 새 생명을 얻게 된 우리들, 우리 스스로 자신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을 정돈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